주철석은 어디서, 아니 주철석이래. 주석석은 보통 어디 있지? 아니 힌트 달라 할까? <laughs> 제발 주석석 힌트 좀 주세요라고 할까? 저 진짜 본코인 하나 써가지고 나침반 한, 한 아홉 번 정도는, 아홉 번 정도는.
네, 미라이님.
네, 네, 네!
네, 도움 요청하셔가지고 왔습니다.
어, 혹시 나침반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 나침반이요? 잠시만요. 저도 하나 뽑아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이왕이면 주석석으로다가. <laughs>
아, 그거는 모험을 통해.
아, 뭐 소리.
<laughs> 예, 그 모험을 통해서.
아니 근데 이거 그 본코인 하나 뽑, 하나로 나침반을 뽑았거든요.
네.
근데 한 여, 여덟 번 정도가 아무것도 안 뜨더라고요.
네네네. 네. 아, 혹시 주석석을 체크를 하실 때 모든 주석석을 다 체크를 해보셨나요?
네. 어, 빈약함 빼고 다 했는데.
아, 모든 걸 다 했는데도 안 나온다? <clears throat> 제, 저도 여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조금 체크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괜찮습니다.
네.
나무 캐야지. <laughs> 그리고 주석석 백 개도 주세요.
아, 안 뜨네요.
네. 네.
네.
없는 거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아, 조금 찾기가 어려우시면
아, 예, 이럴 때
네.
그 알티피 한번, 네, 알티피 쓰시면 멀리 가거든요.
멀리 갈 수밖에 없죠. 네, 알티피에서 멀리 멀리.
어떤 거요?
슬래시 알티피를 한번 채팅창에 올려, 올려보시고 엔터 한번 쳐보실래요?
네. 어.
슬래시 알티피, 알티피.
R, R, 아. 알티피.
네, 엔터.
어!
네, 이렇게 멀리 멀리 와지거든요.
우와, 우와! 네.
네, 근데 여기는 지형이 조금 섬이네요.
<laughs>
네, 이런 데는 안 나옵니다.
아.
네, 주석석은 조금 특징을 알려드리자면 좀 산맥 있죠.
네.
좀 높은 고도가 있는 산 쪽에 가시면 많이 나와요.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그냥 다시 집으로 가시거나, 네, 죽으시거나.
<laughs> 버리고 가지 마세요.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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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 바빠가지고.
안 돼요, 안 돼요.
네, 저, 아, 저 바빠가지고.
안 돼요.
아, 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저 배가 없어요.
아, 아, 이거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죽으시면 스폰 지역 갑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찾으시면 되실 거예요.
네.
아니면 다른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ause we are kids and king. 손을 다 높이 모일수록 아름답게 shining bling bling.